혹시 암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나와는 조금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시나요? 내 주변의 사랑하는 가족, 친구들의 이야기일 수는 있어도 바로 나의 이야기가 될 거라고는 쉽게 생각하지 않게 되죠. 하지만 여기 우리가 잠시 주목해야 할 숫자가 있습니다. 통계상으로 지금 대한민국 국민 스무 명 중 한 명은 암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이거나 완치된 분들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하루 타고 다닌 출퇴근길 버스나 지하철 전동차에서 본 한두 명은 암 환자였을 수 있다는 의미죠. 암은 이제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당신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웰톡티비입니다. 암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적을 정확히 아는 것이겠죠. 오늘 암을 이기는 식탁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할 상대가 지금 어떤 모습인지 최신 국가 통계를 바탕으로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보건복지부와 국립암센터의 가장 최신 통계인 이천이십이 년 자료에 따르면 한 해 동안 우리나라에서 새롭게 암 진단을 받은 분은 총 이십팔만 이천사십칠 명입니다. 정말 많은 숫자죠. 그렇다면 현재 한국인에게 가장 위협적인 암은 무엇일까요? 갑상선암을 제외하고 순위를 살펴보면 일 위는 대장암, 이 위는 폐암, 삼 위는 유방암, 사 위는 위암, 그리고 오 위는 전립선암 순서로 나타났습니다. 이 순위는 성별에 따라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데요. 남성의 경우 폐암이 일 위, 그리고 전립선암이 무섭게 치고 올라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여성의 경우는 유방암이 압도적인 일 위를 지켰고 그 뒤를 대장암과 폐암이 이었습니다.
그런데 이 단순한 순위 속에 아주 중요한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. 혹시 눈치채셨나요? 바로 과거에 한국인의 암 하면 떠올랐던 위암의 발생률은 꾸준히 줄어드는 반면 대장암, 유방암, 전립선암처럼 주로 서구 사회에서 많이 발생하던 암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전문가들은 그 가장 큰 원인으로 식습관의 서구화를 지목합니다. 채소와 발효식품 중심의 우리 전통 식단에서 고지방, 고단백, 가공식품 섭취가 많은 서구식 식단으로 바뀌면서 우리 몸을 위협하는 암의 종류, 즉 암의 지도가 바뀌고 있는 것이죠. 냉장고가 보편화되면서 짠 음식을 덜 먹게 되어 위암 위험은 줄어든 동시에 풍족해진 식탁 위에서 붉은 육류와 가공육 섭취가 늘면서 대장암, 유방암, 전립선암의 위험은 오히려 커진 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. 하지만 이 변화는 우리에게 절망이 아닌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합니다. 식생활의 변화가 암 발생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 암을 예방할 힘 또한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는 뜻이니까요. 오늘은 대한민국 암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내가 무엇을 경계하고 무엇으로부터 내 몸을 지켜야 하는지 조금은 명확해지셨나요? 오늘 데이터에서 한국인 발병률 일 위로 대장암이 나타났는데요. 이 대장암을 막아줄 과학적으로 검증된 네 가지 식품 방패에 대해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